인사드리겠습니다. 감리교 이단 피해예방센터 차재용 목사고요. 현재 지금 일산 풍동하고 지금 인천시 중구하고 요 부분에 대해서 같이 제가 지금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지 않아도 제가 일산에다가 이야기를 하면서 같이 협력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고, 그쪽에서도 이제 긍정적인 답변을 얻었고요. 그래서 이제 공식적으로 이제 이 부분은 협약서를 좀 작성을 해서 진행을 하면 충분히 될 수 있을 거라서, 이게 아직까지 확정이 되지 않은 부분이라서 딱히 이렇게 이렇습니다라고 얘기는 못하지만 양쪽 다 원하는 그런 입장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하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여기 이제 인천과 일산뿐 아니라 지금 부산도 마찬가지로 지금 그렇게 진행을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부산 같은 경우는 12월 18일 날 이 종교 용지로 그 부산시 사하구에 있는 건축물이 또 갑자기 아무도 모르게 용도 변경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 관련돼 가지고도 부산 쪽에도 지금 저희가 지금 얘기를 해가지고 진행을 하고 있었고, 사실 저희가 이 이야기들을 올 한 7월, 6월 이때쯤 알게 돼서 계속 이 부분들을 진행을 하고 있었고, 근데 이제 그러던 도중에 이제 마산이 터지고 인천이 터지고 지금 계속적으로 지금 뻥뻥뻥뻥 터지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그렇지 않아도 지금 여기 말고도 다른 지역에서도 이런 문제가 되는 것들이 있어서 계속적으로 지금 저희가 그 말씀을 드리고 있고 계속 그 리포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산은 막았잖아요. 일산은 지금 용도 변경 취소 이제 강제 그 저기 한 부분에 대해서 시장이 직권 명령을 내렸습니다. 이거는 충분히 제가 이제 그 크리스마스 때, 그 크리스마스죠. 그때 이제 집회를, 예배를, 행사를 할 때, 그때도 잠깐 얘기를 드렸는데, 막을 수 있습니다. 충분히 막을 수 있고, 관심만 가져주면 충분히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안 한다라고 하는 것은 관심이 없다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의지가 없다라고 하는 얘기고, 동참을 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얘기고, 지역 주민을 배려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저도 고향이 인천입니다. 인천시 중구 내동 209가 제 본적입니다. 저희 할아버지도 그 차태열 선생님이라고 인천시 초대 그 시의원이셨고요. 저희 아버지도 마찬가지로 그러셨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래서 인천 되게 사랑하고요. 그리고 이중재 강지사님이 그러한 부분들을 또 저희 또 가족하고도 또 이렇게 그 같이 섬기는 그 교회의 담임 목사님으로 계시다 보니까 사실 거절할 수 없었어요. 그래서 더 열심히 더 많이 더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저도 인천을 되게 사랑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인천에서 이런 일이 없어졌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갖고 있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저 역시도 마찬가지로 최선을 다해서 도울 거고요. 그런 부분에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만약에 그런 부분들을 그렇게 하지 않는다 그러면 저도 저 아는 방법을 최대한도로 동원을 할 예정입니다. 예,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말씀해 주십시오. 참고로 저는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이쪽 관련해서 10년 정도 넘게 이 사역을 하고 있다 보니까 이런 거 무너뜨리고 이런 막는 거 하는 것들 계속 해왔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대한민국에서 제일 많이 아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예.
네.